안녕하세요. 이번에 인생 첫 선교로 과테말라에 다녀온 이승현입니다. 제가 이번 선교를 가게 된 계기는 제가 허락하신 은사가 너무 감사하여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이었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도 의료 선교가 열렸고 저희는 시편 68편 19절 말씀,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선교지에 나아갔습니다. 과테말라라는 곳은 제게 굉장히 생소한 곳이었습니다. 영어도 제대로 쓰기 힘들고 제가 아는 스페인어는 mi no español 밖에 없기에 <laughs> 더 기도에 힘쓰며 선교를 준비하였습니다. 선교를 다녀온 이후 왜 이곳이 선교지인지, 왜 복음이 필요한 곳인지, 왜 우리가 선교를 가야 하는지 이해가 되는 첫 선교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팀은 과테말라에서 도난을 당하였습니다. 저희가 도난당한 버스에는 교회 버스라고 쓰여져 있고 가방 안에는 성경도 있었습니다. 상식적으로 먼 타국에서 놀러 온 것도 아니고 선교하러 온 단체 소지품을 절도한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만 생각해보니 그들의 삶이 선교사의 물건을 도둑질해서라도 생계를 이어가야 할 만큼 절박했겠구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치유의 은사를 가지고 나아간 우리였지만 도난이라는 시험을 마주하였을 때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함으로 찬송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였기에 인간적인 복수심이 아닌 다음 선교도 나아오겠다는 고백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고백을 들으신 하나님은 도둑을 잡게 하신 것이 아닌 도둑을 잡을 경찰들을 교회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강점인 의료를 통해서만이 아닌 우리의 약점인 신분을 이용하셔서 한두 사람도 아닌 세 사람을 교회로 인도하셨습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9절 말씀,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여권도 휴대폰도 랩탑도 우리의 기대도 모든 것을 다 잃고 연약하였을 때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해낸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해내셨다라고 자랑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크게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쁨이 과테말라라는 선교지에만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곳, 우리 삶의 선교지, 맨해튼 뉴욕 땅 한가운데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상황과 환경이 힘든 광야 같은 생활을 감당하고 있지만 매일 우리 짐을 지시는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주야로 큐티를 통해 말씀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우리의 삶의 선교지에서 복음을 증거합시다. 그 가운데에서 저희를 위해 중보기도 방이 불나도록 중보해 주신 수많은 우리 기도 용사들과 간식으로, 식사로, 라이드로 섬겨주신 보내는 선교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가는 선교사들이 외롭지 않게 우리 청년부에서도 또 다른 수많은 부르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개인적으로 선교 여행이 다른 해외여행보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